자, 이어서 <clears throat> 유형편 38번부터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38번 보시면 거기 나와 있는 그림이 우리 개념편에서 했던 내용이지. 개념편 실전 연습 문제 마지막 문제 있었던 건데 <coughs> 아니야, 아니야. 선생님이 오늘 막 방역하고 일찍 나와서 하다 보니까 목이 좀 안 좋아. 지금 목이 안 좋아서 이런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알겠지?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자, 38번 보시면 두 가지를 풀어줄 건데 첫 번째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원기둥이 있어. 이렇게 생긴 원기둥이 있으면 여기에 원기둥을 비스듬하게 자르는 거야. 비스듬하게 잘라주면 이렇게 비스듬하게 잘린 중심을 관통하는 이렇게 생긴 도형에 밑에 쪽에 있는 도형의 부피를 물어보면 자른 단면의 면적을 쭉 쌓아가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때 무슨 이야기냐면 이 길이를 R이라고 하고 얘가 세타라는 크기만큼 이렇게 잘랐다. 세타라는 방향으로 이렇게 세타라는 크기로 이렇게 잘랐다고 했을 때 이 잘려져 있는 부피는 어떻게 본다 했어? 이 부피는, 잘린 녀석의 부피는 탄젠트 세타 R 세제곱, R 세제곱 탄젠트 세타라는 공식 있지. R 세제곱 곱하기 탄젠트 세타라는 공식이 있으니까 공식으로 문제를 풀어버리면 이 문제의 지름의 길이가 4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2야. 세타가 이 문제에서 45도네. 그럼 얘 뭐가, 3분의 2. 아, 지금 정신이 없어. 3분의 2 R 세제곱 탄젠트 세타라는 공식이 있었잖아. 선생님 이거 문제도 그냥 풀어주고 증명도 해줬었지. 그러면 얘는 공식으로 문제 풀어버리면 3분의 2 곱하기 반지름 길이가 2니까 R 세제곱 8 탄젠트 세타 45도니까 탄젠트 45도 1이니까 3분의 16. 한 줄짜리 풀이가 되는 거지. 한 줄짜리 풀이가. 이해됐어? 근데 선생님 공식이 기억이 안 나요. 멍청이. 공식 기억이 안 나? 그러면 우리 조사님이 얘를 이렇게 찾아줄 때 단면적을 바닥면에 수직이 되게 잘린 단면적의 모습을 쌓아가는 건데 바닥면에 수직이 되게 잘라주면 단면의 모습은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치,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지. 이런 문제가 왜 힘들다 했지? 축 설정을 하기가 힘든 거야. 축을 설정하기가. 그래서 요렇게 생긴 녀석을 내가 X축이라고 하고 요렇게 생긴 선을 Y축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생긴 녀석을 Y축이라고 한다면 내가 얘를 잘라주는 단면의 모습은 뭐가 될 거냐면 단면의 모습은 직각삼각형이 될 거야. 직각삼각형이. 잘라준 단면의 모습이 직각삼각형이 될 거야. 직각삼각형. 그러면 이 녀석의 좌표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요 길이를 X라고 한다면, 보이지? 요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이 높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높이는. 높이는 잘 봐.
크게 어렵지 않아. 요 그림을 조금만 지워볼까? 이 중심에서 원 위에 있는 점까지 연결되는 이 길이 얼마 되는 거야? 2가 되겠지. 2가 되는 거고, 요 바닥면의 삼각형을 잘 보면, 바닥면의 삼각형을 보면, 바닥면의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그려진 거야. 요 길이가 x고, 요 길이가 2야. 그러니까 요만큼의 길이는 뭐가 돼? 요만큼의 길이는 루트 4-x제곱이 되겠지. 아, 요 길이가 루트 4-x제곱이구나. 근데 말이야, 다시 요 삼각형을 보면, 요 삼각형을 보면, 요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줄 거야. 요 삼각형 이렇게 보면 45도로 내려오는 거고 45도로 잘라진 거고, 지금 요 밑에 밑변의 길이가 얼마 된 거냐면 루트 4-x제곱이야. 그럼 여기 45도니까 여기도 뭐가 되겠어? 루트 4-x제곱이 되겠지. 이해됐어? 그럼 내가 찾고 싶은 바닥면에 수직이 되겠다는 단면적인 모습이 이런 직각삼각형이 될 텐데 이 녀석의 넓이는 뭐가 되는 거야? 이 녀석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4-x제곱 이게 되겠네, 이 넓이는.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x축, y축을 설정했기 때문에 이 녀석을 0으로 잡으면 지금 여기가 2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인테그랄 0부터 2까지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쌓아가자. 이런 삼각형의 넓이를 쌓아가자. 근데 0부터 2까지 쌓아준 것도 있을 거고 0부터 마이너스 2까지 쌓아준 것도 있을 거잖아. 그럼 결국은 좌우 대칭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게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가 있구나. 그래서 이거 산수해주면 3분의 16도 나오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문제는 너무 유명한 그림이기 때문에 암기를 하셔야 돼. 학교 내신에 나왔을 때 서술형에 나오면 당연히 이렇게 문제를 푸셔야 돼요. 이렇게 풀어야 되겠지만 객관식이다. 객관식이면 시간을 줄여야 돼. 3분의 2 r세제곱 탄젠트 세타라는 공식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시간을 줄여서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죠? 자, 그 다음 41번이에요. 41번 보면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데 속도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코사인 파이 t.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두 번째로 운동 방향 바꿀 때 밑줄 쳐라 돼. 두 번째로 운동 방향 바꿀 때. 운동 방향 바꿀 때는 언제가 운동 방향 바꾸는 거라 했지? 그렇지. 속도가 0이 나올 때지. 그럼 언제 속도가 0이 나올까라고 그러면 코사인 그래프는 정의역이 2분의 파이거나 2분의 3파이거나 2분의 5파이거나 등등등해서 만들어질 거야. 그럼 결국 t가 2분의 1일 때도 속도가 0이 나오는 거고 2분의 3일 때도 0이 나오는 거고 2분의 5일 때도 0이 나오는 거니까 속도가 0이 나오는 경우는 굉장히 많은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를 물어봤기 때문에 아, t가 2분의 3일 때구나 라는 것까지 기본적으로 알 수 있을 거야. 그 다음 움직인 거리에다 또 밑줄 쳐놔. 움직인 거리, 이동 거리. 움직인 거리는 뭐랑 똑같았지? 움직인 거리는? 이동 거리는 뭐랑 똑같았어?
이동거리는 integral A부터 B까지 절대값 속도의 정적분이랑 똑같은 건데 얘를 우리가 친구한테 뭐라고 했어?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이잖아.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이 된다고 했지. 그럼 니네가 속도 그래프를 그리면 되는데 속도 그래프가 코사인 파이 t니까 어렵지가 않아. 얘 주기가 얼마야? 주기가 2네. 주기가 2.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주면 한번 그려지는데 이만큼 그리는 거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 2분의 3이라서 아, 속도가 0이 나올 때 첫 번째로 속도가 0이 나오네. 해석해주면 이러겠지. 처음에 속도가 플러스니까 앞으로 가고 있는 거야. 2분의 1까지는 앞으로 가다가 속도가 0이 나왔다는 건 멈추는 게 아니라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야. 그럼 이제 뒤로 가는 거지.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데 2분의 1부터 2분의 3초. 다시 말하면 1이라는 시간만큼은 뒤로 가다가 속도가 음수니까 뒤로 가다가 2분의 3에서 또 0이 나왔어? 멈춰? 아니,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거야. 그럼 2분의 3 다음부터는 다시 얘 어디로 가는 거야? 앞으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속도가 플러스면 양의 방향으로, 속도가 마이너스면 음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니까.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럼 속도가 두 번째로 바꿀 때니까 2분의 3초까지의 속도 그래프의 이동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속도 그래프의 면적을 물어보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럼 이따만큼 면적을 물어보는 건데 요거 하나의 면적이랑 요거 하나의 면적이랑 요거 하나, 이 네 개로 쪼개진 녀석의 면적이 다 뭐가 됐어? 같다고 했지. 그럼 이따만큼 면적은 뭐가 되는 거야? 이따만큼 면적은 그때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 특별한 말이 없으면 이마만큼 넓이가 얼마나 되는 거야? 그렇지, 1이 되는 거지. 이마만큼 길이가 1이 되는 건데 얘를 파이배만큼 줄여준 거니까, 파이배만큼 줄여준 거니까 이마만큼 넓이가 얼마나 되겠어? 파이분의 1이 되겠지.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그냥 적분해서 산술하셔도 돼요. 적분해서 산술해도 되지만 구분구조법을 생각해보면 되는 거야. 구분구조법을 생각해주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특별한 말이 없으면 여기가 2분의 파이였을 거잖아. 2분의 파이를 파이배만큼 빨리 만들어준 거야. 파이배만큼 빨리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2분의 1만 되면, 그러니까 이 가로의 길이가 지금 2분의 1로 지금 변했다는 거야. 그럼 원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2분의 파이를 n등분한 건데 걔를 파이배만큼 늘려준 거니까 요 한 칸의 길이가 2n분의 1이 될 거라는 거야. 2n분의 1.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를 n등분했을 때 한 n등분한 하나의 길이가 2n분의 1이 될 거야. 2n분의 1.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는 2n분의 1로 변한 거고, 2n분의 1로 변한 거고, 세로의 길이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세로의 길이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 면적이 파이분의 1배만큼 변했구나. 그래서 이 녀석의 넓이가 1이었는데 파이분의 1배로 가로의 길이가 변한 거니까 면적이 파이분의 1이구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그냥 산수해 보시면 돼. 산수해 보셔. 그러면 얘가 지금 몇 개 있는 거니까 3개가 있는 거니까 아, 정답은 파이분의 3이 정답이겠네.
자, 이 내용은 선생님이 이제 수능적 발상할 때 한 번 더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이거 정확하게 뭐 까발리 원리로 뭐 이렇게 이야기해줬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삼각함수에서는 제일 많이 나오는 연산이기 때문에 암기를 하고 계시면 조금 더 계산이 빨라진다는 걸 장점이 있는 거니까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겠어. 알겠지? 자, 그 다음 46번이야. 46번. 아, 선생님 지금 이것만 찍는 게 아니라 1학년, 2학년, 3학년을 다 찍다 보니까 너무 많아. 나 그냥 수업하고 싶어. 수업하고 싶은데 영상으로 이렇게 다 찍어서 보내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듦. 너무 힘듦. 그래도 복습을 꼭 해주셔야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야. 자, 46번하고 47번 문제를 풀어보고 오늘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46번 보시면 0부터 x가 a까지, 0부터 x가 a까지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곡선 양함수로 표현되어 있네. 양함수로 마이너스 3분의 2x 루트 x 더하기 4라는 게 곡선의 길이가 3분의 14가 나왔다 했지. 자, 곡선의 길이는 구분구조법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해도 돼. 아주 작게 쪼개주면 결국은 피타고라스를 이용한 거. 피타고라스를 이용했기 때문에 integral 양함수냐 그 매개변수로 표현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0부터 a라는 시간까지 루트 dx dx 제곱 1 더하기 dy dx 제곱 f prime x의 제곱 dx, 이게 곡선의 길이를 나타내는 공식이잖아. 이걸 암기하고 계셔야 되는 거야. 근데 이 곡선의 길이가 얼마나 나왔대? 이 곡선의 길이가 3분의 14가 나왔대. 아, 곡선의 길이가 3분의 14. 그러면 말이야, 여기 나와 있는 x 루트 x라는 녀석이, x 루트 x라는 녀석이 x의 2분의 3제곱이니까, x의 2분의 3제곱이니까 얘를 미분해주면, 얘를 미분해주면, 얘를 미분해주면 얘를 미분한 거랑 똑같은 거 얼마 되겠어? 2분의 3에 x의 2분의 1제곱이 되겠네. 그래서 2분의 3 루트 x가 되겠네. 이해됐어요? 그렇구나. 아, 얘를 미분하면 2분의 3 루트 x야? 거기다가 3분의 1을 곱했으니까, 아, 결국 f prime x는 2분의 3 루트 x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x가 되겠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3분의 14는 0부터 a까지 루트 1 더하기 f prime x의 제곱, 이걸 제곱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X 플러스 dx가 되는 거고, 너는 1 플러스 x에 이게 2분의 1제곱이니까 2분의 1제곱이니까 여기 2분의 3제곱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앞에 3분의 2가 있어야 되겠네.
됐어? 자, 이게 3분의 14가 나온다 해서 A 값을 찾아주시면 되겠네. 이해됐어요? 뭐 찾아줘야 돼? 산수는 여러분들 뭐. 자, 그 다음 47번. 47번 좀 별표 쳐놓을래? 이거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곡선의 길이 물어봤을 때 얘처럼 그냥 간단하게 접근이 되는 문제도 있는 반면에 가능하면 루트 안에 있는 녀석을 무슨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루트를 벗길 생각을 하셔야 돼. 그러면 47번 문제가 조금 어려워. 복잡. 아우, 복잡. 제가 좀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47번 보면 x가 4개 변수로 표현이 되어 있네요. 코사인 t 더하기 코사인 제곱 t. 그 다음 y는 sin t sin t 코사인 t. 그러면 sin 제곱 t라는 녀석은 뭐랑 똑같은 거야? 1 마이너스 sin 제곱이랑 똑같은 거지. 1 마이너스 sin 제곱이랑 똑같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 너는 반각 공식 써주면 2분의 1 플러스 1 플러스 코사인 2t네. 아, 그래서 x라는 녀석은 코사인 t 더하기 2분의 1 코사인 2t 플러스 2분의 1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sin t 더하기 코사인 2t는 뭐가 되는 거야? sin t 곱하기 코사인 t는 2분의 1 sin 2t가 되네. 이건 배각 공식을 쓴 거네. 그럼 y가 되면 뭐가 되는 거냐면 y는 sin t 곱하기, sin t 더하기 2분의 1 sin 2t라는 녀석으로 4개 변수로 표현이 되는 거야. 그러면 말이야, 0부터 파이까지 곡선의 길이 물어봤지. 4개 변수로 표현된 거 물어봤으니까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곡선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dx dt의 제곱 더하기 dy dt의 제곱. 이거 지금 모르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야. 그럼 너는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루트 얘를 미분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sin t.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2t, 마이너스 sin 2t, 마이너스 2분의 1 있으니까, 마이너스 2 sin 2t니까 마이너스 sin 2t. 됐어? 이게 dx dt의 제곱 더하기 dy dt의 제곱은 뭐가 돼요? dy dt의 제곱은 얘 미분해주면 코사인 t, 얘 미분해주면 2 코사인 2t가 되는 거니까 2분의 1 곱해져 있으니까 더하기 코사인 2t. 자, 그럼 얘는 그냥 여러분들 삼각함수에서 배웠던 이 배각 공식하고 반각 공식은 무조건 암기하고 계셔야 돼. 풀이를 할 때 엄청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거야. 삼각함수가 들어가 있는 식에서 0부터 파이까지, 0부터 파이까지 얘를 전개해주면 뭐가 되는 거냐면 사인 제곱이 나올 거고, 얘를 전개해주면 코사인 제곱이 나올 테니까 1이 나올 거야. 얘를 전개하면 사인 제곱 2t가 나올 거고, 얘를 전개해주면 코사인 제곱 2t가 나올 테니까 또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얘네들이 곱한 거에 두 배 주면 2 sin t sin t. 그 다음 얘네들이 곱한 걸 더해주면 2 코사인 t 코사인 t dt가 되겠네. 아, 그러면 루트로 벗고 나가야 되는데, 가능하면 여기 안에 있는 녀석이 무슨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어? 여기 있는 녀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sin 2t라는 녀석은 2 sin t 코사인 t가 되는 거고, 코사인 2t라는 녀석은 1 마이너스 2 sin 제곱 t가 되는 거니까, 1 마이너스 2 sin 제곱 t가 되는 거니까 이 식을 정리해주면 계산 엄청 복잡. 이 문제는 진짜 산수의 끝판왕이네. 산수의 끝판왕. 너랑 너랑 곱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2 더하기 2 더하기 너랑 너랑 곱해주면 4 사인 제곱 t 코사인 t. 너랑 너랑 곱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2 코사인 t 마이너스 4 사인 제곱 t 사인 제곱 t 코사인 t. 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t 코사인 t 플러스 4 사인 제곱 t 코사인 t는 날아갈 거고, 결국 남아있는 걸 써주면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루트에 2 더하기 2 코사인 t가 되겠네. 2 더하기 2 코사인 t. 그러면 방금 풀었던 것처럼 얘가 단순하게 그냥 적분이 될까? 그치, 안 되지. 아까 무슨 이야기 했냐면 루트 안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루트 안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기 완전 제곱식 되려면 반각 공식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럼 니네 잘 봐. 코사인 제곱 2분의 t는 뭐가 돼? 코사인 제곱 2분의 t라는 녀석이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t가 되는 거잖아. 됐어? 그러면 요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양쪽에다 4 곱해주면 4 코사인 제곱 2분의 t라는 녀석이 4 곱해주면 2 더하기 2 코사인 t가 되는 거니까, 아, 이 녀석이 0부터 파이까지 루트 4 코사인 제곱 2분의 t dt가 되는구나. 그러면 4도 루트 밖으로 나갈 거고 코사인도 이제 루트 밖으로 나갈 테니까 이제 이 루트 밖으로 나온 녀석에 대한 적분만 산수해주면 정답이 나오겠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거의 계산의 끝판왕인데 배각 공식이나 반각 공식을 자유자재로 쓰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요 녀석에서 이 다음 줄로 넘어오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어. 코사인 2t라는 녀석이 1-2 사인 제곱 t라는 녀석이고 사인 2t라는 녀석이 2 사인 t 코사인 t라는 거 이용해서 소거되는 걸 찾아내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래서 곡선의 길이 물어보면 선생님이 내 선배들을 가르쳐보면 항상 뭘 힘들어했냐면 루트 안에 완전 제곱식 만드는 거 좀 힘들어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삼각함수로 표현되는 녀석을 잘 힘들더라고. 그럼 삼각함수로 표현되는 녀석을 완전 제곱식 만들거나 루트 안에 이제 제곱의 형태로 만들 때 반각 공식이나 배각 공식을 많이 쓴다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겨울방학 동안 미적분 개념편하고 유형편 풀이까지 다 끝났습니다. 알차게 보낸지 안 했는지 확인하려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반드시 복습을 하셔야 되는 거고, 즐거운 소식은 아까 내가 이야기했지. 중등부 아이들은 내가 집에 우편함에 내 숙제를 다 꽂아주고 갔다고. 너네는 쌤이 있잖아? 쌤을 끝까지 다 푸는 게 숙제인 거고, 다 푼 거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인증사진 보내시고 모르는 문제들 선생님한테 보내시면 다시 또 촬영을 해서 그 풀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복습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